결혼했잖아요, 지금? 그럼 이렇게 생각해봐요. 결혼이 죽을 자리 바꾸는 거죠. 죽을 자리 바꾸는 거예요. 엄마 옆에서 살다 죽어도 괜찮은 걸 굳이 모르는 남자 옆에 가서 살다 죽겠다고 자리를 옮긴 거고, 우리는 돌아갈 곳이 없고 백 살까지 거기서 살다 거기서 죽어요. 저도 스물다섯에 결혼했고 여기서 살다 여기서 죽어요. 근데 참 신기한 거는 남편이라는 존재가, 아내라는 존재가 몸이 다르고 육체가 다르면 성품도 다르고 원하는 것도 다르고 살고 싶은 내용이 다른 게 정상이죠. 네. 부부가 이게 딱 맞아야 돼요. 서로 다른 사람이 만나서 의기투합해서 살아가는 거 맞잖아요, 지금 부부가. 근데 제가 살아보니까 이런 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어떤 게냐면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저희 남편은 나랑 되게 다른 사람이에요. 엄청 성격이 되게 꼼꼼하고 깔끔하고 그래서 전혀 사고를 치거나 일을 확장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대로 요만큼 범위 내에서만 살아요. 이 사람은. 공무원 파장이라고 있어요. 공무원 파장. 절대 안 움직여. 평생 돈도 똑같이 벌고 어? 그대로만 살아요. 자, 근데 봐요. 만약에 만약에 우리 남편이 제공하는 이 결혼 생활이 결국 한 육십 년을 가는데 내 남편이 나에게 제공하는 결혼 생활을 내가 살아야만 했다면, 그것만 갖고 내가 살아야만 됐다면 나는 엄청 지금 힘들고 우울했을 거예요. 이유는 뭐냐? 우리 남편은 내가 아니라서 나를 잘 몰라요. 나를 잘 이해 못해요. 이 년 전부터 남들이 다 뜯어 말리는데 영어 공부했고 영어 공부에 들이는 시간, 돈 엄청나요. 나는 무진장 투자해요. 그리고 나이 육십에 나는 스물다섯 살 때 일찍 결혼하고 하느냐고 못했던 유학을 가기에 가장 좋은 시기가 다가오고 있어요. 애들 집에 하나도 없지, 시간도 많지. 난 너무 좋은 시기가 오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육십에 유학을 가려고 그래요. 우리 남편 뭐라는지 알아요? 미쳤다 그러죠. 당연히 그러지 않겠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의 성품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짓인 거예요. 왜 무슨 유학을 가? 야, 그 여태까지 고생했고 그 강해야. 그래서 좀 편안하게 살아. 근데 아니에요. 나는 집에서 있는 게 제일 불편한 거예요. 나는 어떠냐면은 죽을 때까지 내가 어떻게 의미 있는 여잔지 나라는 인간의 컨텐츠를 지속적으로 만들어 나가다 죽어야 되는 사람이에요. 자, 그렇다면 우리 남편이 제공한 결혼 생활이 나한테 안 맞잖아요. 내가 만들어 나가야 되잖아요. 여러분, 이게 되게 중요해요. 결혼 안에는 그도 있고 나도 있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결혼 생활이 있다면 내 컨텐츠를 내가 집어 넣어야 되는 거죠. 이 결혼 안에. 여러분은 이 결혼 안에 여러분 컨텐츠가 들어가 있어요?
안 들어가 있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깜짝 놀랐어요. 누구라고 얘기를 하는데 내 친구 중에 있어요. 미경아, 나는 왜 이 남자가 돈을 안 버는지 나 이해가 안 가. 생활력도 정말 처지고, 너는 왜 아무것도 안 해? 난 싫어. 난 싫어. 지가 하기로 한 거잖아. 지가 벌어야 되잖아. 뭐냐 하면 얘는 이 결혼 생활 안에 굉장히 많은 여자들이 아직도 그렇게 착각하고 결혼하나요? 남편이 많은 걸 해줄 거라고 생각해요. 자기는 애 키우고 살림을 한다고 생각해요. 남편이 제공하지 않으니까 내 결혼 생활은 발전하지 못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결혼 안에 너는 왜 없니? 네가 이 결혼 안에 너, 너 콘텐츠를 채워놔야 되지 않니? 자, 우리 집은 저희 엄마는 증평에서 양장점 오십 년 하셨어요. 우리 엄마 아버지의 결혼 생활을 되짚어보면요, 우리 엄마는 아버지가 제공하지 않은 모든 홍순이라는 컨텐츠를 넣어서 이 결혼 생활을 만들었고, 그 결혼 생활은 엄마 덕분에 되게 단단하고 성공적으로 갔어요. 굉장히 많은 여자들이 이 결혼 안에 나는 어떤 콘텐츠로 살아야 될지, 뭐를 만들어야 될지. 그러니까 컨텐츠라는 건 뭐예요? 나와서 꼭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애들 키워, 열심히 공부해. 아까 말씀하셨죠? 집에서 홈스쿨링 애들 세 명 하는 거, 이건 보통 컨텐츠가 아니면 할 수도 없는 일일 거예요. 나라는 컨텐츠를 이 결혼 안에 집어넣어. 그런데 막 남편이 너무 돈을 못 벌고, 아니면 이 남자 자꾸 사업해서 망했어요. 여러분, 남편이 자꾸 사업해서 망한다는 뜻은 여러분이 사업운이 있다는 반증이야. 안 그러면 그가 망할 리가 없어요. 그럼 얼른 튀어나가. 어? 얼른 나가서 벌어. 자, 이러면서 어때야 돼요? 이 결혼이라는 거 안에 나라는 사람의 컨텐츠가 충분히 들어가 있나 생각해 보세요. 그게 정말 중요해요. 만약에 나는 우리 남편이라는 사람이 주는 컨텐츠대로 내가 이 결혼 생활 안에 있었으면 그 컨텐츠는 나랑 안 맞아요. 왜냐? 저희 남편은 성품이 나와 달라서 내가 원하지 않는 길로 나를 질질 끌고 가려고 했을 거예요. 그리고 좀 가만히 있으라고 했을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전에도 늘 가만히 있으라고 했어요. 근데 난 가만히 못 있어요. 왜냐? 나는 내가 되게 의미 있는 사람으로 살아나가는 모습을 내가 지켜보는 게 참 좋거든요. 그게. 그리고 저는 지금도, 지금도 성공을 향해서 가고 있는 게 아니고요. 나라는 인간이 원하는 컨텐츠를 계속 매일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영어도 하는 거고, 그래서 내년부터 외국 진출도 하는 거고, 그래서 육십 대면 한국에서 반, 외국에서 반 정도 또 지내. 아, 근데 외국 나가면 정말 좋아. 외국 남자는 있지 한국 여자 나이 잘 몰라. 그래서 자동으로 젊게 살 수 있어.
어, 그리고 신, 나이 신경 안 쓰는 거 알죠? 여기 사람들은 뭐 우리는 왜 그 육십 그러면 할머니 대접하는데 거기는 그런 거 신경 안 쓰니까. 저는 진짜 되게 자유롭고 열정적인 사람이거든요. 그 자유롭고 열정적인 것들이 진짜 펼쳐질 만한 좋은 시간이 왔다라는 게 감지가 돼요. 그게 내 나이 육십이고 사 년이면 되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향해서 내 컨텐츠를 계속 만들어 나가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 컨텐츠에 우리 남편이 정확히 동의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게 나쁜 사람이라서가 아니에요. 그 사람은 그 사람 컨텐츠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몸이 다르니까 꿈이 다르고 하고 싶은 게 다르고 이런 게 너무나 다르겠죠. 근데 만약에 이 다른 걸 인정하고 내 컨텐츠를 내가 적극적으로 집어넣으려고 해야 되는데 이걸 당신 때문에 내가 여기 울산까지 내려와 사는 건데 <gasps> 얼마나 억울한지 모르고 당신 왜 집에 와서 애도 안 봐주고 막 울고 불고. 아니, 이 결혼은 창업이잖아. 남편이랑 나랑 오 대 오 지분인데 결혼 전은 삼십 년도 안 되고요. 결혼 후가 육십 년 칠십 년이에요. 뒤가 더 길어요. 우리는 그래서 결혼 후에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왜? 부실한 사람 안 되려면. 그렇게 되기가 쉬우니까. 그래서 봐봐요, 여러분들. 아까 각자 일어나서 다 자기소개 하셨는데 각자 자기소개 하시면서 여러분 하신 얘기가 지금 다 내가 듣기에는 뭔지 아세요? 이 결혼 내에서 내가 지금 이 시점에 내 콘텐츠를 다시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다들. 응? 지금 뭐 나와서 뭐 차리고 싶어요. 아니면 내가 집에서 애들 이렇게 가르치면서 애들이랑 성장하고 있어요. 직장 생활하면서 또 다른 모습으로 성장하고 있어요. 나이 육십에 이 직장 생활 다 마치고 나면 나는 이런 사람을 살고 싶어요. 지금 여러분 벌써 어때요? 콘텐츠 준비하는 중이잖아요. 이게요. 내 인생을 컨텐츠라는 관점으로 보고 준비하는 사람 안 하는 사람 너무 달라. 살아주는 게 아니야. 나는 내 컨텐츠를 옮겨갖고 와서 이 결혼이라는 컨텐츠 안에서 나를 만들어가고 있는 중이야. 그것도 뭐예요? 애들과 함께. 애만 키우는 게 아니라 누구도 키운다고요? 나도 나라는 컨텐츠가 같이 크고. 여러분, 엄마라는 컨텐츠가 안 크는데 애라는 컨텐츠가 크는 집안 꼴을 본 적이 있어요? 매일 밥 먹이는 여자가 이상한데 어떻게 밥 먹는 애가 괜찮아져요? 그래서 결혼해서 아빠, 엄마라는 사람의 컨텐츠는 결혼 후에 훨씬 더 성장하는 틀을 갖고 있어야 된다. 두 번째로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렇다면은 컨텐츠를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은 그럼 무엇을 알아야 되느냐? 두 가지예요. 하나는 나에 대한 탐구를 하시고요. 하나는 내 밖에 있는 현재에 대한 탐구를 시작하세요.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탐구가 바로 뭘까요? 대부분 인간관계에 대해서 제가 얘기 되게 많이 했을 거예요. 내 밖에 있는 탐구는 뭐예요? 책에서 배우고 있어요. 우리 요즘에 왜 포노사피엔스 같은 거, 직장이 없는 시대가 온다 같은 거, 유튜브 레볼루션, 드라마는 안 했지만 미래 관련돼서 얘기했던 거, 이런 모든 것들이 여러분 다 여러분 생각하기에 저거 다 미래 얘기 같죠? 근데 아, 언제 언제 아세요? 현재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미래를 배우고 있다는 모든 것이 다 현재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가 과거에 살았다는 거야.
우리가 알아야 되는 현재는 너무너무 많아요. 너무너무 많아요. 자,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좋은 사업터는 어딜까요? 땅이 아니에요. 여러분, 요새는 땅은 정해진 돈을 벌어요. 한계가 분명해요. 월세 얼마 받을래? 빵을 팔면 어떻게 돼요? 열 시간 동안 팔 수 있는 빵의 양이 정해져 있겠죠. 아무리 많이 판다 그래도 정해져 있어. 그것밖에는 못 팔아. 그리고 인건비 제하고 어쩌 그러면 벌 수 있는 돈이 아무리 많이 벌어도 예를 들어 한 달에 팔백이야, 천만 원이야. 그 이상은 못 벌어요. 그 이상은 못 벌죠. 그죠? 여러분이 이미 유튜브 레볼루션부터 미래 관련한 책을 쭉 읽으면서, 자, 미래 관련한 책이 한 줄로 가. 어? 이건 자기개발일 수도 있고, 그리고 나에 관련된 인간관계라든지 나에 관련된 여러 가지 것들이 내 꿈이라든지 이게 한 줄로 가. 이걸 연결을 좀 시킬 생각 안 해봤어요? 여러분, 태어나서 있지 한 번은 돈을 벌고 죽자고. 아, 되게 중요해. 사람이 이 생명이 살아있는 한 매일 먹어요. 생계를 유지하는데도 기초돈이 필요하지만 생계 이상의 왜 이런 거 있잖아요. 생계 이상의 더 뭔가 의미 있는 나를 만들려면 한번 자본이 확 밀어줘야 되거나 자본으로부터 약간은 자유로워져야 되는 거지. 막 맨날 먹는 거에 막 사로 새끼에 쩔쩔쩔쩔 매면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거기에 쩔쩔 매면 안 되니까. 그래서 생각해보면 이 두 가지를 좀 잘 엮어보라고요. 그러니까 유튜브 대학 다니시면서 그 두 가지를 엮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있다. 유튜브 대학을 다니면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열정대학생이 되면 좋은 게 난 그라고 생각해요. 책을 그냥 읽기만 하잖아? 하나도 안 남어. 읽기만 하잖아? 그 다음 책에 밀려가. 근데 숙제를 하잖아? 그럼 어때? 내 말로 토해내. 거기서 뭘 생각하고 뭘 느꼈는지. 그죠? 유튜브에서 그냥 강의만 쭉 듣잖아요? 지나가고 안 들려. 다 까먹어. 근데 숙제를 하잖아? 그럼 어때요? 이게 줄이 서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맞출 수가 있는 거예요. 생각을 한 번 더 깊게 나로 가져와서 하면서 나로 가져와서 하면서 내가 어떤 사업으로 연관지어야 되겠다. 이게 선다고요. 자, 그렇다면 아까 여기 돌아가서 봅시다. 하늘에 있다고 그랬죠. 하늘에. 제일 좋은 몫이 하늘에 있어요. 그러면 전 세계에서 제일 큰 방송국은 어디? 유튜브. 유튜브인 거는 아세요? 자, 그러면 유튜브는, 유, 유튜브는 어때요? 유튜브 수익은 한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하늘에 있는 돈이기 때문이에요. 누가 어떻게 들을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전 세계에서 가장 매력 있는 BTS가 되면, 제가 요새 또 BTS 연구하고 있거든요. 지금 우리가 이 책에서 책을 읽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BTS가 그 모든 장점을 다 갖고 시작한 거예요. 그 BTS는 그냥 남이 써준 가사에 그냥 노래하는 거 아니고요. 정확히 십 대, 이십 대 아이들이 철학적으로 학교에서 어떤 생각하고 지금 무슨 고민을 하는지 정확히 알고 그걸 가사로 불러서 얘기하기 때문에 BTS는 어떠냐면 십 대, 이십 대 전 세계 아이들의 멘토예요.
살아있는 내 또래 멘토라고요. 멘토인데 그걸 춤과 노래로 표현해서 사람 미치게 하는 거예요. 노래 가사 잘 들어보세요. 굉장히 영적이고 굉장히 그 뭐야 멘토적이고 스승 같고 친구 같은 스승이에요. 친구 같은 스승이에요. 스승 같은 친구고요. 그게 BTS예요. 그래서 전 세계 애들이 그 단어 하나에 러브 유어셀프, 그 다음에 스피크 유어셀프 환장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BTS를 잘 연구하면 여러분이 사업에 성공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하기 힘들까 봐 내가 대신 하려고 이제. 자, 그래서 그럼 제일 큰 게 유튜브야. 그럼, 그러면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호텔업은 어디예요? 에어비앤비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택시는 우버지. 그지? 자, 그러면 천문학적이란 말이에요. 돈이 한계가 없어요. 이유가 뭔지 아시죠? 땅에서 버는 게 아니라 클라우드에서 벌기 때문이에요. 그죠? 이걸 잘 연구하면 되잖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얘기 드릴게요. 그럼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홈쇼핑 같은 그런 온라인 쇼핑몰은 어디예요? 그렇지. 컨텐츠는 유튜브로 나가고 쇼핑, 실물 쇼핑은 아마존에서 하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아마존이 한국에서 사업 시작했고요. 잘 연구해 보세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게 지금부터 영어도 조금 공부하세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봐봐. 그냥 공부라고 생각하지 말고 뭐 돈 번다 생각하지도 말고 그냥 이런 생각하면 어때요? 어, 어차피 시간 있는데 나라는 사람의 컨텐츠를 어느 쪽으로 몰고 가볼까? 한 삼십 년. 천천히. 한 삼십 년 어느 쪽으로 몰고 가볼까? 너무 재밌지 않아요? 세상에 이런 거 몰, 그러니까 내가 나 몰고 가는 것처럼 재밌는 게 세상에 어딨어? 애 몰고 가는 게 제일 재미없지. 질질 딸려고 이러고 막 환장하지. 나 몰고 가는 게 막 재밌지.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것들을 한번 공부를, 그러니까 무슨 공부를 해야 되냐면 현재 공부를 많이 하라는 얘기예요. 현재 공부. 나에 대한 공부도 하지만 또 하나 뭐에 대한 공부? 현재에 대한 공부. 이렇게 계속 하시다가 보면은 여러분이 진짜 그 아무도 남과는 너무나 차별화된, 남들은 흉내도 낼 수 없는, 왜냐? 내 인생이니까. 어? 내 인생에 가장 걸맞는 내 콘텐츠를 만들어야 되는 거지. 여러분이요, 내가 누구 쫓아하고 누구 따라하고 그러다가 어, 내가 이렇게 된 게 아니고요. 나는요, 나한테 제일 맞는 콘텐츠만 찾아서 나한테 갖다 붙인 거예요. 지금 유튜브도 나한테 제일 맞는 콘텐츠 갖다 붙인 거고요. 어? 영어도 어떤지 아세요? 내가 성향에 외국 사람들을 만나고 모험하고 이러는 거 싫어하면 그걸 하겠어요? 나한테 맞는 콘텐츠 갖다 붙인 거예요, 내가.
자기한테 맞는 걸 갖다 붙이다 보면 어떤지 아세요? 내 콘텐츠죠. 그러니까 어때? 안 피곤해요. 남들이 막 피곤해. 안 피곤해요. 뭐 하고 싶어 환장한 일을 막 돈도 벌면서 하는데 왜 피곤하냐 그게? 그리고 이게 그리고 또 뭐가 되는지 아세요? 사는 거랑 일하는 거랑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사는 게 일하는 거고 일하는 게 사는 거야. 두 개가 같이 착착 박자가 맞아 들어가니까 이걸 굳이 뛰어갖고 밸런스 뭐 이렇게 할 필요가 있겠어요? 어? 지가 이렇게 알아서 이렇게 다, 다 되는 거지. 그게 너무너무 좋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기회에 여러분만의 컨텐츠가 잘 만들어질 수 있는 기회. 지금은 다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지금 요만해요. 요만해요. 제가 해보니까 몇십 년 걸려서 그래서 재밌는 것 같아요. 아, 몇십 년 걸리지. 왜? 칠십에는 칠십에 맞는 컨텐츠 와야 돼. 오십 대 썼던 거 칠십에 하려고 그러잖아. 그러면 되게 쓸쓸하고 촌스럽고 우울하다. 나이에 맞게 맞춰가야 되거든, 컨텐츠가. 그러니까 평생 하는 거지, 평생. 재밌게, 그죠? 어, 걱정하지 마시고 평생 내가 나를 만들어 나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하시면 참 잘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